다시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옥스타입니다. 반갑습니다.
와이프입니다.
굉장히 슬픈 소식입니다. 원래는 오늘 저는 서울이 아닌 태백을 가서 드리프트를 신나게 타고 있어야 돼요. 근데 시국이 시국인 만큼 모든 일정이 다 취소가 됐습니다. 다음 주에 있는 뭐 아자대 이런 정말 많은 자동차 관련 행사들 그냥 다 취소가 됐어요. 없어요. 신사용 망했습니다. <laughs> 찍을 게 없어, 찍을 게. <laughs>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나름 미팅도 해가면서 준비했던 것들이 아무것도 진행조차 못 되니까 많이 아쉬워요. 어쩔 수 없죠. 빨리 이 상황이 지나가길 바랄 뿐이고요. 어쨌든 신사용은 망하지 않게 해야 되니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쥐어 짰어요. 그래서 결국엔 그냥 벨트를 희생하자. 그냥 클러치를 태워 먹자. 와이프 운전연수. 와이프 운전연수 컨텐츠. 와이프가 수동을 뭐 가르쳐주기는 했었는데 거의 그냥 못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자동 운전도 잘 못하는 것 같은데 가장 기초부터, 저도 완전 생초보부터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잠실 엘스 아파트에서 그 올림픽대로로 빠지는 그 길에서 한 20번을 꺼먹었어요. 처음에 백미러가 이제 모세의 기적처럼 빵빵빵빵 이러면서 양쪽으로 다 갈라져. 쌍라이트가 겁나 키면서 그랬던 제가 이제는 와이프를 연수를 시켜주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수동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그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레고!
Let's go!
레고! 호돌이돌돌.
자, 탔습니다. 긴장되는 순간이에요. 와이프, 예, 수동운전하는 벨트 클러치를 태워먹는 컨텐츠. 와이프한테 뭐 처음 운전대를 맡긴 건 아니고 한 번씩 해보라고 한 적 있어요.
이게 맨 왼쪽이 클러치인가? <laughs> 너무 이거 이렇게 됐지?
아, 여유를 좀 가져. 그렇지, 그렇지. 11시와 1시 방향. 너무 그냥 꾹 밟아.
근데 다리가 안 짧아. 안 돼. 응.
다리가 짧구나 진짜. 와이프의 신체적 결함을 발견했습니다.
팔은 긴데 다리가 짧아.
<laughs> 아, 난관이 예상됩니다. 이거 시리즈로 할 건데 한 10편 정도는 가야지 시동을 안 꺼먹지 않을까.
일단?
<laughs> 이게 앞으로 가는 거는 브레이크, 악셀 똑같잖아. 거기에 클러치만 있다고 생각해. 쉽게 생각하면 돼.
응.
기어를 바꿔야 될 때 클러치를 밟는다.
아.
요것만은 생각하면 돼. 그리고 항상 얘기하지만 클러치 밟을 때는 꼭 깊게 끝까지, 뗄 때는 서서히.
응.
그것만 하면 돼. 브레이크 계속 밟고 클러치 꼭 밟아봐.
응.
기어를 1단 넣어봐. 1단을 넣어봐. 1단을. 파워풀. 내가 말했잖아. 기어 이렇게 세게 넣을 필요 없어. 이러다 기어봉 날라가. 아주 편하게, 달걀 잡듯이 아주 편하게. 여기서 1단을 넣고 싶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laughs> 그렇지. 아예 잘한다. 이게 끝이야. 변속을 다 했으면 놔. 원래 이거 올리고 있으면 안 돼. 이게 다시 핸들로 가야 돼.
2단은?
똑같이 요걸 요렇게 여기 산 상태에서 그냥 살짝 내려.
어. 2단.
끝. <laughs> 빡! 이렇게 할 필요 없어. 자, 다시 1단 넣어봐. 1단. 그렇지. 2단. 아, 너무 세. 얘 왜 손을 이렇게 해? 겉멋이야, 겉멋. <laughs>
나 본 거 있어가지고.
<laughs> 진짜. 1, 2단 넣을 땐 요렇게 해서 밀면서 올리고 내렸잖아?
응, 1단, 2단.
그렇지. 3단을 넣을 때는 다시 이렇게 원래 상태로 하고 그냥 밀어.
3단.
힘을 주지 마. 아예 아무 힘도 주지 마. 여기로만 민다고 생각해. 여기로만? 여기만 돼. 그렇지.
응. 1단, 2단.
그렇지.
3단, 4단.
자꾸 힘이 들어가. 힘 자랑하고 싶은가 봐요. 그 다음에 5단 갈 때는 이제 이쪽으로 밀어야지. 이렇게 한 다음에, 그렇지.
5단.
그 다음에 6단 내릴 때도 요 상태에서 내려야지.
아, 이대로?
손을 요게 기본이고 요렇게 요렇게만 바꾸면 돼.
응, 이렇게, 이렇게. 아, 1단, 2단, 3단, 4단, 5단, 6단,
괜찮아. 아니지. 자꾸 왜 이렇게 가. 이렇게 밀다가 4단 들어간다니까.
6단. 이렇게 가야 돼요.
확실히 줘. 확실히 확실히 요렇게 요렇게를 해.
아, 1단, 2단, 3단, 4단, 5단, 6단.
그렇지. 밀 때는 얘로 밀고 당길 때는 얘를 당겨야지.
지금 여기가 아파.
하나를 가르쳐주면 하나밖에 몰라요. 일단 시동을 끄고
응.
실제로 운전하면서 변속하듯이 클러치 밟고 넣고 해봐.
1단, 2단, 2단.
여유롭게.
아, <laughs> 1단, 2단, 3단, 4단.
아니, 누가 쫓기는 것도 아니고 자기가 선수가 되라는 것도 아니야. 그냥 클러치 싹 밟고 바꾸고 숨 떼고 클러치 밟고 0.5초 안에 변속하시오 이런 미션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얼마마다 해야 돼?
상관없어. 클러치 밟고 변속 안 해도 돼.
너 꺼지면 어떡해? 그래? 아, 그래.
그래서 밟아. 그냥 꾹 클러치를 일단 밟아. 밟고 천천히 그렇게 해도 돼.
어.
그 다음에 또 천천히 떼고.
아.
클러치 밟을 때 엑셀 항상 떼줘야 돼. 뭔 말인지 알지?
어.
반대로 반대로 이렇게.
그게 뭐야?
이게 악셀이잖아.
응.
클러치를 떼고 우웅 가다가 클러치 밟을 때 떼고 이렇게 떼고 떼고 이렇게 항상 반대로 가야 돼.
응, 이렇게. 응.
이렇게 클러치랑 같이 밟으면 안 돼.
어, 어떻게 돼, 그러면?
우웅 하지?
<laughs>
<laughs> 계속 밟고 있었지 지금.
아니? 몰라.
뺐어?
몰라, 기억 안 나.
<laughs>
<laughs> 기억 안 나.
아우 그렇지. 좋아요.
녹화 영상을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엠피온 하이패스입니다.
이봐 이봐 이봐. 하나를 가르쳐주면은 0.5를 알아. 또 까먹었어. <laughs>
딱 신호 바뀐 거 해줘.
초록불 가자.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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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나 쌍나 빵! 빵! 왜 안 가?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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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투투투투투. 야, 이걸 안 우와, 씨, 이걸 안 꺼먹었어. 우와, 오지는 부분. 우와. 이제 2단으로 갑시다.
클러치를 떼면서 지금 너무 이제 클러치를 떼지도 않았는데 악셀에 먼저 발이 간 거지.
아, 먼저. 아.
다시 이제 속도를 줄이면서 1단, 1단, 1단. 지금 1단. 그렇지. 그렇지. 살살 떼면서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았어요. 훌륭합니다. 다시 2단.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흙탕물을 그냥. 아, 좋아, 좋아. 2단 갑시다. 잘했어. 좋아. 아, very nice. 아, 잘했어요. 아, 좋습니다. 아, 좋아요. 아, 잘하고 있습니다.
멈추는 거 해볼게.
꾹 밟아, 꾹 밟아. 클러치 꾹 밟아.
아, 그거 꼽아봐.
방금 꺼질라 그랬잖아.
아, 아.
둘둘둘둘둘. 중립 봐야지. 해봐.
이게 너무 어려워. 가는 거 그냥 가겠다.
이게 다 상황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한데 멈출 때 두 가지 방법이 있어.
그니까.
중립으로 빼고 클러치 뗀 다음에 그냥 브레이크만 밟아서 멈출 수도 있고, 그냥 1단 넣은 상태에서 클러치를 안 떼주고 계속 밟고 있으면 돼.
응.
이 클러치를 밟으면 중립이 돼, 자동으로.
어.
이건 중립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멈추면은 멈춰도 시동이 안 꺼지지.
음.
너무 빨리 뗐어. 너무 빨리 뗐어. 다시 켜.
무서워, 갑자기.
당황하지 말고.
다시.
클러치는 뒤꿈치 대고 하면 안 돼. 무릎 전체를 들어.
아, 그래?
그게 훨씬 쉬워.
아, 아, 알았어.
발로만 까딱까딱하면 나도 꺼먹어, 그거. 얘가 반발력이 너무 세가지고.
알았어.
반클을 잡았으면은 브레이크 확 떼. 브레이크 확 떼고 그냥 악셀 퉁퉁퉁 하면서 가면 돼. 소심, 소심, 소심. <laughs> 다시 멈춰봐. 여기서 브레이크 떼고 쿵쿵쿵 해봐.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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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그렇지. 그거를 이제 클러치 반클 할 때 해줘. 브레이크 떼고 퉁퉁퉁 그러면서 떼줘, 떼줘. 그렇지.
어, 이거 이래가지고 신호 바뀌어서 가겠어?
이제 나도 손에 땀나네. 어휴. 아, 저기 빨간불. 잘하네. 지금 2단이잖아.
빨간불.
딱 멈췄으니까 중립으로 놔야지.
중립.
다시, 파란불 됐네?
파란불.
땅 팠죠? 이야, 땅을 오지게 파버렸네?
<laughs> 왜 그런 거야?
너무 이제 악셀을 세게 밟은 거지. 여기는 이제 또 <laughs> 내 차. 통통 치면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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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잘해, 잘해. 출발 이렇게 잘하면 뭐 됐지. 2단, 2단. 오케이. 훌륭합니다. 스탑. 중립, 중립. 이거 한 자연스럽게 해야 돼. 그냥 손에 익어야 돼. 지금 자기가 손에 안 익어서 그런데 지금 2단으로 가다가 빨간 불에서 멈췄다?
아, 어,
그러면은 브레이크 클러치 밟으면서 이렇게 놓고 얘는 클러치 떼도 돼.
아, 같이. 어, 좀 된 것 같아.
계속해.
끝!
어?
그러면 한 바퀴마다 하자. 오빠가 딱 네 그거 해줘.
초록불 바뀌었다. 가자. 아, 이거 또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 또 빵빵빵. 아, 뭐야, 왜 안 가 이거.
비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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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감.
아, 초록불.
초록불.
여기서 쳐줘, 쳐줘. 엑셀을 쳐줘. 쳐줘, 쳐줘. 아, 너무 빨리 떼잖아. 클러치 너무 빨리 떼. 아, 그렇지. 요거를 자연스럽게 하면 돼. 요 출발 되게 좋았어.
아, 그래? 아.
RPM을 한 2000 정도까지 띄워준 다음에 클러치 살짝 떼고 출발하는 게 제일 이상적이지. 아, good. 빨리 좀 당기고 됐어.
끝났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막, 손 차가워. <laughs> 손이 왜 이렇게 차가워?
여보, 여보, <laughs> 여보.
<laughs> 2년 늙은 것 같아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아, 매일 해야 될 것 같아요.
응.
이런 거는 사실 뭐 일주일에 한 번씩 하면은 다 까먹어 버리니까 매일매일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익숙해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응, 응.
그래서 와이프가 이제 이 차로 서킷을 주행하는 그날까지. 예. 그럼 또 다음 클러치 태워먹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운전 연습. <laughs>
<laughs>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용바!
용바!
<laughs>
물을 엄청 튀기더라고 그냥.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어? 아주 디퓨저가 흑바지요 그냥.
아니, 이거 비 와가지고 그런 거야. 어제 비가 많이 왔어요. 내 잘못이 아니에요. 갑시다.